구독 꼭 좀 부탁드릴게요. 뿌잉뿌잉.
어, 여기다.
와.
오. 진짜 아까 네가 말한 뭐 수경 끼고 막 이렇게 옷 찾아야 된다고 하는 곳이 여기야.
근데 어, 원래 진짜 이렇게까지 쌓여 있, 있는데.
어, 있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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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들어가.
어, 벌써 찾았어. 벌써 찾았어. 뭐예요? 말해, 말해.
말해.
어이, 귀여운데?
아, 아, 잠깐만.
왜, 왜?
만재님, 이걸 너무 연맥인다 마인드 아니에요, 이거?
어, 아니야, 아니야. 어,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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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어, 아, 이거는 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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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얘 좀 감각 있네?
어, 어, 어.
너 엘에이 좀 갔다 와봤냐? 줘봐. 어, 나 진짜 저거 좋아. 아, 나 이런 거. 아이, 난 괜찮아.
어? 아, 근데 이거 염보성 스타일인데?
맞아, 맞아. 어, 내 스타일이야, 나 진짜.
진짜?
보사 좀, 좀만 뒤로 가죠.
괌 스타일 아니야.
아, 바로 나오지, 스타일.
오.
진짜 나오잖아.
야, 괜찮은데?
알라? 어, 좋아. 나, 나 이거 사.
아, 이건 안에 티를 벗고 베렌나라를 보여줘야지. 아.
아, 진짜 여기 태국이다.
어, 진짜 바로 한국 태국 만들어버리잖아요. 감각 있다, 너.
끝났다, 끝났다. 나 들고 있어봐.
오, 야, 진짜 이건 괜찮은데?
아니, 너무 평범하다. 이런 스타일 별로 안 좋아해.
아, 넌 제발 평,
아, 아니, 아니, 아니.
진짜 한 십오 년 전.
제발 평범해줘, 제발.
아니.
이천 원.
어, 이천 원.
이천 원.
어?
와.
다 이천 원이에요, 싹 다 이천 원.
와, 싹 다 이천 원.
웬만하면.
와,
와, 야, 여러분들, 동묘시장 오세요, 여러분들.
세상에 오천 원.
신발 찾기가 힘들겠다.
어?
수경아.
데이트가 아니라!
어.
어, 아, 옷 고르니까. 어.
오.
잠깐, 이건 뭐야, 이거
어, 이런 거
어,
뭐, 농,
괜찮지.
어, 어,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오케이.
농구복 아니야?
어, 어.
우와.
어, 스타일 좋은데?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왔다. 야, 지혜야, 나왔다.
어.
사인 나왔다.
아, 얘기하지 마세요.
한번.
얘기하지 마세요. 여자가 무조건 골라주는 겁니다.
나왔다, 이거.
아, 근데 왜 이렇게 개그 감각이 있을라 그래.
아니, 지드래곤이 이런 거 입잖아.
아, 잠깐만, 그럼 이렇게 해도 돼요? 오빠가 원하는 스타일 사고, 내가 원하는 스타일 사고. 그래서 두 번 입혀봐도 돼요?
어, 안 돼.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괜찮죠, 괜찮죠. 오천 원, 오천 원.
아, 한번 이거 와봐, 잠깐만.
야, 아까 겨울이가 나 해주려고 했는데 작을 것 같아서 안 했거든요?
와, 이거 니 거다, 그냥.
어.
아, 너, 너무 작은데?
아니, 니 거야. 그 파란 선글라스 끼면 딱 니 거야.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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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작아.
뭐 작아? 아, 조심해, 조심해.
너무 작아.
어, 야, 뭐, 뭐야, 뭘로 골라.
어, 하와.
어, 어, 나 이거 가능. 나 이걸로, 나 내 스타일이다.
와, 아.
지디 스타일. 오케이. 이거 지디 스타일. 난 이걸로 간다.
괜찮네.
약간 더우니까
어, 어, 화사하게.
어.
어, 그거 괜찮네.
그거 괜찮은데?
야, 그거 괜찮다.
아니, 그건 니가 입어도 이쁘겠다.
아니, 이거 뭐, 이거 뭐랑, 뭐 있지 않아, 이거?
아, 이거 진짜 지드래곤 스타일이다, 이거.
비슷한 거?
와, 지드래곤 그때 여기서 샀는데 존나 잘 어울렸잖아. 개소름이네, 그런 거 보면.
오빠, 이거 입어봐. 청자켓 입으려고 그래.
야, 청자키는 자기 옷 존나 예뻐. 뭔 소리 하는 거야.
아니, 근데 이 레이스 봐.
아니, 이런 게 이쁜 거야.
이 레이스 봐.
아니, 봐봐. 이거 존나 이쁜 거야.
어, 뭐 샀어?
네가 옷을 뭘 알아. 좀 닥쳐, 그냥.
아, 이거 샀구나.
잠깐만.
어, 이거 나 맞네, 이거. 이거 나
오.
오.
레이드 암이어서 레이드 해주고 밑에다가 시원하게.
어? 이거 진짜 지드래곤 공항 스타일인데?
지드래곤.
아, 진짜로.
지드래곤.
어, 이걸, 이거 딱 매면 지드래곤 아니야?
아, 진짜로 형, 여기에다가 공항 패션.
아, 미안.
어, 나 이거 다 약간 좀 세팅, 음주필 약간 레이어드 딱 해주고, 나 밑에 반바지 시원하게 딱
민폐 삼대장.
어,
입고, 신발로 마지막 이제 커튼 마무리 해주면 딱 끝나, 이거.
어. 아, 이거 진짜 형 거야. 걸뱅이 스타일, 진짜 이거. 다 뜯어.
야, 야, 야.
골드?
야, 일로 와봐. 야, 이게 키포인트야, 야, 이게. 야, 이게. 야, 이게 키.
야, 이거 여자 건데.
야, 이거 우리, 야, 이거 우리 엄마 이불 할 때 뒤에 있는.
아니, 아니, 지금, 아니, 완성이 안 돼.
아니, 이게 거의.
사장님 이상합니까?
샀어, 샀어.
좋대잖아, 사장님께서.
그, 야, 그 여자 건 거 레이스 들어가 있는데?
야, 이거 레이스가 들어있어.
옷에는 남녀가 없어, 요즘에.
아, 맞아. 어, 지드래곤이 그래.
아, 여러분 안 그래요? 안 그래요?
지드래곤 여자 거 입잖아. 와, 마인드 씨발 미쳤다.
그래, 옷에는 남녀가 없어요.
어.
아,
뭔데, 어디, 어디.
아, 무조건 사.
여기 뭐 음식물이 묻어있는데?
아, 어차피 항상 묻어있잖아, 씨. 어차피 또 묻게 돼 있어. 이거 해, 그냥 사.
아니, 여기 김치국물 묻어있는데요.
어디가?
아, 여기 김치국물 묻어있는데?
어떤 애가 이렇게 됐지?
예?
<laughs> 어떤 애가, 어, 사장님이 어떤 애가 붙였는지 모른대잖아.
아니, 사장님 모른다고요. 아, 이거.
네가 있던 거니까.
그러니까, 원래 구제
아, 누가 입던 거니까.
예?
그거 한번 빨아야지.
스타일이니까.
제가 빨으라고요?
어.
그럼 빨고.
사장님이 빨아주세요.
이거 어떻게 빨아?
예?
여기서 빨 수 없지.
아, 그러면,
사간 사람이 빨고 입어야지. 아유, 친구야.
아, 그런, 그런 부분입니까?
그럼, 그럼.
누가 붙였?
감사합니다.
네, 일단 감사합니다.
공원 가, 공원 가자.
그래서 이제 안에만 이제 제대로 사고 신발로 마무리 딱 해주면 이거.
어, 어. 신발도 약간 빈티지 스타일 있잖아. 걸뱅이 스타일. 어, 다 뜯어진 거.
어?
맞겠다.
근데,
아, 안 들어가잖아.
지혜 좀 불쌍하다.
아, 기다려봐.
왜요, 왜요, 형, 왜요?
애 두 명 키우는 거 아니야.
예?
<laughs>
지, 지혜 불쌍하다.
어, 발 들어갈 것 같은데? 안 들어가?
어, 딱 맞다. 이거 됐다.
어, 딱 맞다.
끝났다.
확실해?
어, 끝났다. 아, 됐다.
어, 그쵸, 그쵸.
그렇죠.
어, 멋있다, 사장님.
어, 사장님 멋있네, 진짜.
어,
아, 아, 예.
어, 가오충이시네. 어.
어, 예.
가오충이시네, 가오충.
예. 아.
어, 물, 물,
네, 감사드립니다. 잘 배웠습니다.
물소.
네. 벌써 성공했는데요?
어.
<laughs> 농담이고요. 아, 감사합니다. 예.
예. 어, 랩 한번 보여주세요.
아, 아, 쇼미더머니. 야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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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오. 내가 동, 여기 어디? 바로, 여기가 어디죠? 야, 동묘에 왔어. 바로 철구. 어? 여기는 너무 값싸고, 어? 많은 옷들이 있어. 자전거 천백만 원인데 오백만 원 디씨. 야, 디씨 인 갤러리처럼, 어, 너무나도 좋네. 예, check it up.
성공했어, 성공했어. 와.
아.
이미 성공해서.
이거 철구 오빠 시대 때인가? 이거 그거 아니에요, 여러분? 엠씨모?
아, 맞네.
맞죠? 나 이거 수학여행 때 엄청 끼고 다녔는데. 생활 감사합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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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랐다, 발랐어. 잘했어. 잘했어. 야, 셔츠이 나와. 아, 이게.
아,
어, 그거 같아! 슈퍼마리오! 점중님 슈퍼마리오 같아.
와, 이거 타망경이야? 와, 야, 근데, 야, 근데 겨울이 센스 있다, 너.
야, 야, 포즈! 야, 야, 사진 하나 찍자. 포즈 하나, 포즈 하나.
어, 야, 겨울이 센스 있다, 너.
사진 하나 찍자고.
옷 잘 입네.
사진 하나 찍자고.
하나, 둘, 셋.
나도 이거 입고 돌아다녀.
어, 케이어 불러줘, 케이어.
씨발. 뭐 오십 대 할아버지예요?
아니야, <laughs> 느낌 있어.
야, 근데 잘생겼으니까 잘 어울리긴 해.
어, 느낌 있어. 느낌, 느낌 있어.
아, 이거 엿먹이란 거지. 아, 진짜.
아니, 이거 오빠가 다 고른 거야, 내가.
아, 괜찮잖아. 아니, 내가 살이 쪄서 살 빠졌으면 진짜 이거.
아니, 야, 우리 길거리 물어보러 가자.
응.
이제 물어보자.
야, 줘봐.
지혜야, 네가 입힌 거 마음에 들어? 이렇게.
아, 그게 나.
패션 대결, 패션 대결, 패션 대결.
네.
일 등, 이 등, 삼 등 골라주세요.
아, 일, 이, 삼 등만.
일 등 누구?
어! 어머니 감사드립니다.
이 등.
제가 삼, 삼 등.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어머니.
감사합니다. 아, 알겠어, 알겠어.
아, 잠깐만. 아, 실패했어. 안 돼.
오케이. 야, 빨리 물어봐.
그러니까 이렇게 세 명 중에
자, 이렇게 세 명. 자, 자, 일로 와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누가 제일 옷 잘 입었어? 일 등 누구야, 여기서?
뭐?
오, 공동 일 등.
와, 진짜. 봐봐, 스타일 봐봐.
그러면 삼 등, 사 등 남았는데 사 등 누구예요?
또 내가 꼴등이야?
어, 협박하지 마세요, 팬한테. 어, 왜 팬한테 협박하세요?
자, 일단 철구 사 등! 이번에 사 등.
너, 너, 너 몸뚱아리가 문제야, 너 몸뚱아리가.
내 몸이, 내 몸, 몸이 문제야?
어.
어.
자, 어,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어, 아버님. 솔직히 이 세 명 중에 패션 누가 제일 괜찮아요?
아, 솔직하게.
솔직하게.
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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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저도, 저도, 저도. 어, 어머니.
최고네. 아, 감사합니다. 아버님 감사드립니다.
와! 철구 아, 철구 아시는 거예요?
나이다! 야, 어, 누가 와서?
아, 저 알잖아, 철구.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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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서울날. 개과대 입장에서. 예, 개가지. 아니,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꼴등을 골라야지, 꼴등.
좋았어. 오케이. 아, 감사드립니다.
아, 눈치 빨로 했네. 철구 알아본 거 아니야?
뭔 소리 뭘 알아봐요.
죄송하지만 이거 그쪽이 다 골랐잖아요.
자, 어떤 패션이냐?
어.
꾸민 듯 안 꾸민 듯. 도망가는 패션.
신발
신발이 키포인트. 신발이. 꾸민 듯 안 꾸민 듯. 오케이? 오케이?
시스루가 패션 포인트지.
아, 네네네네.
어, 아, 김치 국물이 키포인트야, 김치 국물.
열고 다녔어야 됐어. 이게 딱 이게 나선이.
만재님, 어떤 스타일이에요, 오늘? 스포, 아, 스포츠맨처럼 저렇게
잘 안 들려.
처럼 처음에.
보여주려고 했는데, 제가 문제입니까? 솔직하게 말해주세요. 아니야? 그거 누구 문제야?
영상 보세요.
누구 문제야? 말을 해, 이년아!
아니, 저, 저 빨개.
전팔계.
야, 전팔계.
전팔계.
와. 와.
아, 뭐, 너, 소리 질렀다고 우는 거 아니지? 어, 미안, 미안.
아, 아, 진짜 개웃기네.
어. 아무튼 뭐, 스포츠맨으로.
아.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케이.